자, 의자를, 의자를 세팅해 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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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미로워요.
아니다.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기광이 뒤로 갔다. 앞으로 지나갔나?
뭐야?
형이에요?
누구야?
자, 의자, 의자를 세팅했고요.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자, 우리 소장님도 좀 돌려주시죠, 우리 멤버들.
네, 좋습니다.
자, 위치를 좀 조정해 드릴게요.
돌려주시고 위치도 살짝 변동, 변동 들어갑니다.
자,
어.
자, 갈게요. 자, 갈게요.
어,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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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조금씩 가, 가실게요.
어, 헷갈려. 어, 여기 어디야? 저 대기실 가요?
아 이거 위험한데.
일로 가면 대기실인데?
어?
잠깐만.
저 왜 아무도 안 해줘요?
자, 가실게요.
네.
가실게요.
오, 오, 글로 간다고? 오! 오, 저기서 어떻게 시작하지? 저기서 어떻게 시작하려고 그러지? 오!
어, 카메라가 있는데?
자,
대기, 대기실 가는 거예요?
오, 오, 그쪽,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카메라가 있는 거 보니까.
자, 됐습니다.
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번에도 음악 주시고 광대가 저한테 신호 주시면 제가 호러를 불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분은 천천히 두 주 컨닝하지 마요. 두 주 <laughs> 벌써부터 찾지 마요.
아, 제가, 제가, 제가 이 친구들 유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죠. 음악 주세요. 천천히 돌아주세요. 천천히 돌아주시고요.
아니, 의자가 있어요?
광대가 신호 주시면 호러하게 볼게요.
네, 맞습니다.
아니, 의자가 없잖아.
있어요. 분명히 있습니다. 어딘가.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의자는 좀 떨어져 있습니다, 이번에.
아, 떨어져 있다고?
그쵸, 의자 두 개가 붙어 있지 않아요?
어, 보인다!
어? 누군가 발견했어요? 누군가 발견했어요? 그거 의자 맞아? 그거 의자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의자 하나 성공했고요. 누군가 성공했고요. 어, 지금 나머지 두 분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어요. 굉장히 두 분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야, 의자 이거 이거 몰래 카메라죠? 아이.
자, 지금 두 분 사이에 의자 있어요. 두 분과 두 분 사이에 의자 있습니다. 두 분 사이에, 두 분 사이에 의자 있어요. 두 분 거리 가까워요. 아, 어? 의자 보이나 보다. 의자 보이나 보다. 어? 어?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어? 과연, 과연?
어?
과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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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제트는 아직도 조금 헤매고 있고. 동제트 잘 보면 동제트
저는 무대 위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지금 위에 있습니다.
어?
네, 위에요.
여기 있었는데?
어? 어디 있었? 분명히 의자, 의자 있는데? 분명히 있는데? 이게 잘 보면 보이.
여기 있다.
아.
얘 제 의자예요, 이거. 얘 제가 성공한 겁니다.
아, 그래요?
아, 진짜 의자가 있어요. 진짜 의자가 하나 남았어요.
어딨지? 두준 씨 오른쪽, 그리고 동훈 씨는 왼쪽.
이 모든 페이크를 뚫고 찾아내야 돼요. 동훈 씨 기준 왼쪽, 두준 씨 기준 오른쪽.
두준 씨 오른쪽으로. 동훈 씨는 조금만 더 거기는 어, 그래요.
아니야?
여기는 여기는 저예요. 여기는 제가 이미 앉아 있어요.
뭐야? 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어?
나왔다고?
어?
거기서 오른쪽.
어?
동훈 씨는 약간 앞으로. 동훈 씨 앞으로.
어?
거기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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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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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나왔어, 거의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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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속도전, 속도전, 속도전. 과연, 과연. 이제 힘써. 어.
이거 봐라.
이제 피지컬 싸움 되네요.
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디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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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아파. 아, 아, 아.
여기 없다니까요?
거기 아니요.
이게
아, 여기 아니라고요.
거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아니, 두준 씨. 두준 씨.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두준 씨. 두준 씨랑 동훈 씨는 왼쪽으로.
어?
동훈 씨, 아, 두준 씨 앞으로.
자, 자, 이렇게 드릴게요. 자, 가만히 계- 하늘 보 하늘 보고 계세요. 제가 한 번 힌트 드릴게요.
자, 가면 됩니다.
자, 자, 그 방향이 방향은 제가 알려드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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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동훈이, 동훈이.
방향은 정확하게 알려드렸어요.
동훈 씨, 박수 소리 들린 대로 가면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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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동훈, 동훈 씨 방향이 지금 많이 틀렸어요. 동훈 씨 방향이 완전 틀렸어요. 어, 놓지 못하는 의심. 무엇이 그를 이렇게까지 세상을 의심하게 만들었는가?
하이, 나야, 나.
아.
안녕.
이 게임이
아, 왜 자꾸 나한테 와. 아, 왜 자꾸 나를 공격하는데.
왜 그는 요난에게 그렇게까지 끌리는가?
자, 박수 쳐드릴게요.
여기 이거 있는데 이거 아니야?
동훈 씨, 동훈 씨 방향 맞췄어요?
맞아.
동훈 씨 방향 맞췄어요?
어?
아니 이게
야 자꾸 장난치지 마.
여기 앉아.
아니 이게 이게
자.
어, 야, 얘 멍청이 아니야.
야 없어.
나중에 영상 꼭 보세요. 두준 씨 나중에 영상 꼭 봐요, 진짜로.
아 장난치고 있어.
아,
앉아, 그냥 앉아.
없잖아 의자가. 자꾸 빼고 있잖아.
동훈 씨 지금이 기회. 동훈 씨 기회요. 동훈 씨 기회요.
어?
동훈 씨 기회요. 어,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어 어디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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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너무 웃겨.
이거 맞는데?
아, 얘네 너무 웃겨.
어? 아 장난치지 말라고 진짜.
아니요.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어려운 게임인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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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가 부탁할게 제발.
제발 좀 앉아줘요, 제발. 내가 이- 아, 있어요, 있어요.
어 여기 있는데?
동훈 씨도 방향은 맞아요.
이거잖아 이거.
동훈 씨도 방향은 맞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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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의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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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훈 씨 드리블, 동훈 씨 드리블.
아, 야, 아 빨리 하라고.
아니 없잖아.
이게
어딨어 또? 야 너 나와. 너 나와 어딨어?
동훈 씨가 의자 더 가까워요. 동훈 씨가 의자 더 가까워요.
안 들어.
거의 결승전을 보는 느낌. 이게 이렇게 치열할지 저 몰랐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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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훈 씨 접근 좋아요.
됐다, 됐다.
저런 접근 굉장히 좋죠. 스마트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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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왔어, 거의 왔어. 방금 느꼈을 거예요. 알아. 이 사람들 다리가 너무 길어. 이 사람들 다리가 너무 기니까
어.
왜 이렇게 못해?
어? 어?
자기가 생각하는 의자의 높이에 이게 없는 거예요.
어? 어? 아니 씨, 모르겠네.
발견.
아, 어, 두준 씨 그대로 그대로 뒤로 가.
아 이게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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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요. 이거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 앞으로 어 손동운 성공!
안 보여요?
땀 보면 나와.
아,
아 진짜 힘들다.